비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지도에 있는 기호와 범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지도가 무엇이죠? 네, 지도는 위에서 내려다본 실제 땅의 모습을 일정한 형식으로 줄여서 나타낸 그림이에요. 여기 같은 지역을 나타낸 두 지도가 있습니다. 왼쪽은 실제 모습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지도이고, 오른쪽은 모든 정보를 글자로 표시한 지도입니다. 실제 모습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지도를 살펴볼까요? 이 지도에서 학교를 찾아보세요. 찾았나요? 찾기 어려웠을 거예요. 지도의 건물이나 자연을 있는 그대로 실제 모습으로 그리면 표현하기도 어렵고 알아보기도 힘들어요. 그럼 간단하게 모든 정보를 글자로 표시하면 보기 쉬울까요? 이 지도에서 학교를 찾아보세요. 이 지도도 글씨가 너무 빼곡하게 있어 찾기 어려워요. 그래서 땅이나 건물의 모습을 지도에 나타낼 때는 약속된 기호를 사용해요. 기호란 학교, 우체국, 병원 등을 지도에 간단히 나타내는 표시를 말합니다. 기호를 몇 가지 살펴볼까요? 논, 학교, 과수원, 등대, 시청, 해수욕장이 이렇게 있네요. 기호는 모양을 본떠 만들기도 하고 미리 약속으로 정해놓기도 해요. 약속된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지도에서 학교를 찾아볼까요? 학교는 하나, 둘, 총 두 곳이 있군요. 그렇다면 범례란 무엇일까요? 지도마다 기호가 다를 수 있고 모든 기호의 뜻을 외우기 어렵기 때문에 지도에 쓰인 기호와 그 뜻을 모아놓은 것을 범례라고 말합니다. 이 지도에서는 범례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그럼 우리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사회교과서 23쪽을 스스로 해결해 볼게요. 영상을 잠시 멈추고 과제를 해결하겠습니다. 과제를 해결한 후 다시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. 네, 이 지도에서 범례는 여기에 있죠? 학교는 자, 이 기호입니다. 학교는 총 한 곳, 두 곳, 세 곳, 네 곳, 다섯 곳. 네, 총 5개가 있습니다. 자, 병원은 이 표시죠? 자, 병원 찾아볼까요? 병원은 한 곳, 두 곳이 있습니다. 자, 3번. 우체국은 네, 세모로 표시하게 되어 있네요. 우체국은 이 지역에 이렇게 한 곳이 있습니다. 오늘 배운 기호와 범례, 그 의미와 필요성 확실하게 알겠지요?